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서 우리 어린아이로부터 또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년마다 돌아오는 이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여 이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날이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있었던 가장 두렵고 또 염려스러운 그런 문제, 바로 이 죽음의 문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전하게 해결되어서 새로운 생명의 길이 열린 그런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이런 예수님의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더욱더 알고 믿는 그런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요단 건너편에 있는 베레아 지역의 베다니에 머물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때는 성경을 가리켜서 뭐냐면 예전에 침례 요한이 침례를 베푸던 곳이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곳에 계실 때에 동일한 이름을 가진 유다의 베다니에 사는 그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을 통하여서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가 위독한 병에 걸렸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나사로에게는 여동생 두 명이 있었어요. 첫째는 누구, 이름이 뭐죠? 마르다. 둘째는 마리아였어요. 그 중에서 막내 동생이 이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전에 자신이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세이브였다가 나중에 자기 결혼식 때 쓰려고 했던 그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그 머리에 붓고 그 향유가 예수님의 머리로부터 몸을 흘려서 이 발에 그 흐르자 자신의 머리카락을 닦아서 예수님의 그런 죽으심을 예비하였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사건이 있는 것처럼 이 예수님과 나사로의 이 남매들 간의 그 관계는요, 진짜 너무나도 두터운 깊은 그런 친분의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상한 것이 있어요. 분명히 어떤 그런 인간적인 관계와 또 주님과 또 팔로워로서 또 이렇게 귀한 친분의 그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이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 그가 위중에 빠졌다라는 그 소식을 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계셨던 바로 요단 건너편, 바로 베레아 지역에 있는 베다니에서 더 이틀간을 더 머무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뭐냐면 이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것을 안 순간에 뭐예요? 내가 유대로 가겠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예수님을 제자들이 8절에서 유대인들이 돌려치려 하는데 예수님 도대체 왜 유대로 가시렵니까? 라는 그 말을 하면서 만류하게 돼요. 왜냐하면 이 베레아 지역의 베다니로 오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병자를 고치고 그런 여러 가지 사역을 했는데, 그 사역을 할 때 유대의 그 바리새인들이요, 돌로 쳐서 또 예수님을 어떻게 잡아서 옥에 가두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엄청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잠시 유대 땅을 벗어나서 이 베레아의 그 베다니 그 지역에 머물고 계셨던 거였었죠. 근데 그럼에도 유대로 가시고자 하는 이 예수님의 의지가 확고한 것을 보고서 이 도마라는 그 제자는요, 예루살렘에서 한 약 2마일 정도도 떨어지지 않는 이 베다니로 가는 것이 마치 입을 벌리고 있는 악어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위험한 것임을 알고 16절에서 제자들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다른 동료들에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야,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4절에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 또 11절에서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리고 14절에서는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리고 15절에서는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라는 그 말씀을 볼 때에 예수님은 어떤 자신의 어떤 안위의 그런 문제보다 바로 이 나사로의 어떤 죽음과 나사로의 그 부활을 통하여서 제자들을 비롯하여서 모든 믿는 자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분명한 그 목적이 예수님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짐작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목적 아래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보면요, 첫 번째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아는 것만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진정한 믿음이 뭐라고요? 아는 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베레아 지역을 떠나 유다의 베다니에 도착했을 때에 나사로는요, 이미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난 상태였습니다. 근데 유대인에게서 사람이 죽어 나흘이 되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죽은 자의 영혼이 이제 완전히 그에게서 떠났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 사람들은 그들이 믿고 있었던 민간 신앙에는 어떤 것이 있었냐면 죽은 자의 영혼이 사흘 동안은 그 시체, 그 몸 주위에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흘 동안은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갑자기 몸을 털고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민간 신앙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시 그 영혼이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사흘까지는 가능한데 나흘은 0%로 떨어졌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의 집 근처에 오셨을 때에 이제 나사로의 영혼이 완전히 떠났다, 나사로가 완전히 죽었다라는 그 소식이 전해지자 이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베다니에 와서 이 마르다와 이 마리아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 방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많은 이런 조무객들을 맞이했던 이 마르다는요, 예수님께서 바로 자신의 그 동네에 오셨다라는 그 소식을 듣고 곧장 예수님을 맞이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한번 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울면서, 아유 오라버니가 좋네, 안타깝네, 힘내, 그러게요, 우리 오라버니가 먼저 떠났네 하는 그런 분위기 가운데 자신이 오매불망 기다렸던 예수님이 또 자기 동네에 왔다고. 그래서 어때요? 그 예수님을 만나러 뛰어가서 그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 예수님을 만난 이 마르다의 그 심정은 어땠을까요? 본문 21절과 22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하게 돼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예수님께서 나의 오빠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셔서 하나님께 기도만 했다면 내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죽은 자에 대한 이 마르다의 슬픔, 그리고 내 오빠를 살려주실 수 있었다라고 생각했던, 기대했던 그 예수님이 늦게 온 것에 대한 어떤 그 서러움이 그 복합된 바로 그 마음의 심정을 표현한 것이죠. 근데 이에 예수님 23절에서 마르다에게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다시 말하면 곧 즉시 그가 살아날 것이다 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자 24절에서 마르다는요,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는 그 대답을 하게 돼요. 이것은 바로 부활 신앙을 가진 자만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대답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마르다는요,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라고 고백했는데, 바로 이 마르다가 예수님께 가진 믿음이라는 것이 과연 온전한 것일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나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는 사람들이 가진 진정한 믿음이 어느 때 그것이 잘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나요? 기쁠 때일까요? 아니면 고난 중일까요? 고난 중, 어려움을 당할 때에 보이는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다, 그것이 보여진다라고 얘기를 하죠. 마찬가지로 이 마르다에게서는 오빠 나사로가 갑자기 중병에 걸려서 죽을 맞이한 거예요. 바로 이 고난의 시절에 나타난 마르다의 말과 행동은요, 그녀가 가진 예수님께 대한 그 믿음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그녀의 그 믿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자세히 성경을 우리가 한번 보면요, 마르다가 예수님께 대한 믿음은 가졌지만 그녀의 믿음이 온전치 않은 믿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로 마르다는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셔야만 하나님이 자신의 어떤 문제와 모든 그 소원을 들어주신다라는 그 잘못된 신앙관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것이 문제일까요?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셔야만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왜 이것이 잘못된 신앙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Who is Jesus? 예수님 누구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예수님 뭐예요? 기도응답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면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으신 분인데 이 마르다는요, 그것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께서 자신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문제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인데 앞에 있는데 다른 곳에서 찾는 그런 잘못된 신앙이 그녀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마르다는요, 자신의 그 한계적인 지식에 근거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잘못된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일반적으로요, 자신이 가진 지식 안에서 상대방의 그 말을 이해하려는 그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내하고 얘기하다 보면요, 제가 A라고 얘기하는데 아내는 자꾸 B 얘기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가 아는 것, 자기가 생각하고 관심 있는 것을 가지고 상대방이 말하는 걸 다 짜서 이렇게 맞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소리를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어떤 정확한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분명하게 주님에 대한 그 말씀을 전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돌아오는 대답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라는 그런 반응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의 그 경우에도 예수님께서 네 오라비가 곧 즉시 살아나리라 라고 하면서 당장 그 부활에 그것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마르다는 뭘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 날 부활의 때인 바로 먼 미래에 일어날 그 부활에 대한 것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마르다가 이러한 대답을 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그녀가 어릴 때서부터 받았던 그 유대의 교육, 바로 바리새파의 영향을 그녀가 많이 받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의 그 종파를 보면 대표적인 그런 네 개의 종파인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두 가지의 종파가 있습니다. 하나는 바리새파, 또 하나는 사두개파가 있어요. 근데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요, 완전히 성격이 달라요. 그 중에서 뭐냐면 바리새파는요, 바로 어떤 천사나 영적인 것과 부활에 대한 것을 믿었지만 이 사두개파는 절대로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마르다 같은 경우에는요, 어려서부터 바로 이 바리새파의 그 교육을 받았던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럼 믿었지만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부활에 대한 그 말씀을 여러 번 하셔서 그 말씀을 들었지만 마르다는 뭐예요? 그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이 그동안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바리새파에게 배운 그 부활의 지식 안에서만 바로 그 말씀을 이해했다라는 거예요. 믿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초대 교회에 있었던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었던 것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믿었지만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배웠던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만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그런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이 가지고 알고 있는 그 율법 안에서 율법과 할례라는 그런 장벽을 더 우선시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되게 소극적이었고 때로는 그것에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처럼 자신이 가진 어떤 이성과 지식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믿는 모습은요, 세월이 지났지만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비롯하여서 또 마르다와 또 나사로의 그 장례식에 참석한 모든 믿는 자들, 그리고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이 가진 이러한 믿음의 현실적인 모습을 아셨어요. 그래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그런 역사와 예수님 자신이 곧 이루실 완전한 부활을 염려해 두면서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온전한 믿음에 대해서 바로 말씀해 주시게 된 것입니다. 뭐냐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예수님은 25절과 26절에서 믿음의 본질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데 한번 우리 25절과 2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부활과 생명의 원천이 되시는 분, 근원이 되신 분이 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데 믿는데 어떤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생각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그 성인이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딴 생각을 가지고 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부활은요, 바로 언제나 현재의 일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어요? 그리고 장사지신 사흘 만에 왜 부활하셔야 됐습니까? 바로 그 전까지 이 세상의 그런 사망 권세를 누가 갖고 있었어요? 사탄이 갖고 있었어요. 바로 근데 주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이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있던 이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정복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바로 사망 권세를 무너뜨리고 완전히 이기신 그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거죠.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육신이 죽어도 영원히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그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장차 마지막 날에 그의 육신도 부활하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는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임을 바로 말씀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미 영생을 가졌으므로 영원히 죽지 않기 때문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그 말씀을 바로 믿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질문하셨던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Do you believe it? 예수님께서 물어보신 네가 믿느냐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그 가진 그 지식을 믿느냐라고 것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네가 믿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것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그런 판단과 모든 결정을 우리가 진정으로 존중하고 그 모든 것을 신뢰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의 지식과 이성에 근거한 자기 중심적인 그 믿음이라는 것은요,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 중심적이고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러한 믿음의 모습은요, 구약 성경의 다니엘서에 풀무불에 들어갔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에 의해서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한 말씀이 다니엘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극렬한 불물불에서 하나님께서는 건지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더라도 내가 우상들과 왕의 신상에 절대로 절하지 않겠습니다. 왜냐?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날에도 마르다와 같이 비록 믿음은 가졌지만 깊은 믿음이 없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신앙, 지식적인 그런 어떤 신앙의 그 바탕으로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굳건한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그 말을 하지만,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인생의 고난의 그런 문제를 가지고 그의 믿음에 대한 것을 물어보고 믿음의 것을 이야기한다면 정작 그 많은 사람들이 있어 자신이 믿는 믿음의 실체이고 믿음의 본질이고 믿음의 대상이신 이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여서 믿음 가운데 흔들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르다를 통해서 오늘 본문 25절과 26절에서 우리에게 질문을 하셨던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인데 너는 믿는 자가 죽어도 사는 것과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라는 것을 네가 믿느냐 라는 것을 바로 우리에게 묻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내가 믿느냐라는 그 예수님의 그 질문에 예, 주님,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라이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믿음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이루어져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모든 이들에게 전하게 힘써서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그 부활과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라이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